진정한 예수의 제자는 누구인가? 맹세가 필요 없는 사람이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의 권위라고 하는 것은 맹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진실에서 나오는 거예요. 말의 권위라고 하는 것은 맹세한다라고 하는 고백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실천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맹세는 입술이 하는 것이지만 사실 신뢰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증명하는 것이거든요. 정직한 자에게 무슨 맹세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냥 그러면 그런 거지요. 하나님의 나라는 맹세 없이도 신뢰받는 공동체, 그게 하나님의 나라고, 교회라고 하는 것은 말하면 그 자체가 맹세가 되는 언어 공동체, 언어의 신뢰 공동체가 바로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의 무게로 세워지는 나라이고요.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 운동도 말의 무게로 이루어가는 나라입니다. 진정한 제자도, 참 제자가 누구인가? 참 제자는 맹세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참 제자입니다.